왜 면적을 굳이 많이 차지하게끔 관을 눕혀놓는 것일까요? 땅을 아예 깊게 파서 세로로 관을 세워놓으면 좋은 자리에 더 많은 분을 모실 수 있지 않느냐.
아하. 철기 시대 초기 혹은 청동기 시대에 사용하던 매장 방식 중에 옹관묘 또는 독무덤이라고 하는 방식이 있습니다. 익산 석천리 유적처럼 청동기 시대에 우리나라에 만들어진 옹관묘죠. 항아리를 만든 다음에 사람의 몸을 집어넣고 수직으로 매장하는 그 방식도 사실은 있기는 있었다. 그런데 옹관묘조차도 나중에 눕히는 방식으로 바뀌게 되고 그 후대로도 다 이제 눕히는 방식으로 널리 퍼지게 되는데, 이렇게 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무엇이냐.
네. 그렇죠. 예.
흔히 이제 땅의 지반 구조에 대해서 설명을 할 때 땅 위를 덮고 있는 이 보드라운 흙, 이거를 이제 표토라고 하고 그 흙 밑에 있는 흙을 심토, 그 밑에 뭐 모질물이 있고 그 밑에 기반암이 있어서 암반이 있다.
네. 아.
이런 구조로 보통 땅이 되어 있다. 우리나라 땅 구조를 연구를 해보니까 대부분의 지역이 짧으면 한 3m에서 6m 정도만 파면 기반암 지역이 나와버리는 거예요. 당연히 수직으로 하기가 너무 <laughs> 힘들어지죠.